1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 보시면 뭐예요, 여러분들? 극한값 구하래. 극한값. 됐어요? 자, 극한값 구하기야. 자, 제가 개념 파트에서 극한값 구하는 대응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대응법. 자, 대응법은 크게 두 종류다. 하나의 함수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 두 번째는 그죠? 이 하나의 함수가 결합된 거. 뭐 결합돼봤자 뭐밖에 없어요. 사칙연산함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함수가 있겠죠. 요 함수의 극한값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자, 하나의 함수에는 당연히 제 설명드렸어. 불연속 함수 1과 불연속 함수 2. 그죠? 이때 불연속 함수 2가 여기에 하나의 함수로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피곤한 함수가 되는 거야. 어려워. 즉 난이도 있는 고난도 문제가 되는 거야. 됐어요? 만약에 불연속 함수 1만 구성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이 잘 푸는 무한소분의 무한소의 계산만 하면 끝이에요. 이건 뭐 금방 풀죠. 그러니까 불연속 함수 2로만 구성되어 있다면 쉬운 문제인데, 1으로만 구성되어 있다면 쉬운 문제인데 요 2가 있으면 피곤한 문제라 그랬죠, 제가. 근데 여기 보세요. 얘 보시면 fx 자체가 x equal 1에서 x equal 1에서 불연속 함수 뭐예요? 이거 2예요. 그러니까 피곤하다는 얘기야. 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왜? 불연속 함수 여기에 2가 들어가야 되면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을 구해야 돼. 구해서 같냐 같지 않느냐 이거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 즉 바로 뭐로 넘어가? 이 경우의 수로 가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 따져야 되는 거야. 근데 그 해필 들어왔어, 얘가. 자, 그럼 얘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그림부터, 그래프부터 그려야 되겠네. 그죠? 그래야지 빨리빨리 가죠. 얘는 1보다 작을 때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 2하고 절편이 마이너스 1이죠. 그죠? 1일 때 얼마죠? 1 넣어보세요. 1, 1 넣으면 6이네. 그러니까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 요렇게 간 그림이야. 요렇게. 요까지 뻥 뚫리고 요 값이 얼마다? 6인 거야.
자, 얘는 1차죠. 1차인데 1 넣어보세요. 1 넣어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6이네. 그죠? 마이너스 6이 되겠네. 그죠? 그럼 마이너스 6이면서 뻥 뚫리면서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 값은 얼마가 돼? 7인가요? 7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x equal 여기 1이죠. 1에서 불연속 2가 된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따지기 시작해야 되는 거야. 얘는 쉬워. 왜? 얘는 따질 필요도 없어. 얘는 정해놨잖아. 그럼 이제 써볼게 내가. 자, limit x가 1로 갈 때 fx f의 kx 빼기 3이 이렇게 됐죠. 자, 나는 우극한과 좌극한 따져야 돼. 왜 따져야 돼? 얘가 불연속 함수 뭐기 때문에 2기 때문에 요거기 때문에 따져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얘는 1보다 큰 쪽에 1보다 큰 쪽에 이쪽에서 오지. 얘는 마이너스 6이야. 1보다 작은 쪽 이쪽에서 와나 이쪽에서 오죠. 이쪽에서 오니까 6이야. 그럼 여기 이제 곱하기가 들어가 안 들어가? 곱하기가 들어가겠지. 됐죠? 그러니까 요게 문제인 거야. 요게. 그죠? 요 함수가 도대체 보세요. 여기다 넣어보세요. 1로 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F에 1로 보면 됐죠? K 빼기 3이 되는 거야. 그럼 이 함수값이 도대체 어딘지를 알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이 함수값이 만약에 그죠? 요거 중심으로 요쪽에 있을 수도 있고 1번, 2번, 2번은 이제 1인 경우야. 요 값이야. 그 다음에 이쪽에 있을 수도 있죠. 3번 세 가지 경우에 놓고서 풀어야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첫 번째 1번. 자, 요 함수값이 요 함수값 k-3이 뭐보다만 작다면 1보다 작다면 됐죠? 얘가 존재를 한대. 그럼 존재를 하려면 곱해서 뭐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으려면 죽으나 사나 존재하려면 이 경우는 뭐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되겠죠. 0, 0 해야지 이 값이 틀리니까 마이너스 6과 6이니까 틀리니까 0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됐어요? 요 전체 값이야. 요 전체 값이 다 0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0 나오게 만드는 요 k-3이 얼마야 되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2와 1이 되겠네요. 그럼 요런 경우에는 k-3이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럼 k는 얼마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 k는 1, 2가 되겠네. 이해갔어요? 그 대신 k는 뭐보다 작다? 4보다 작다. 1, 2는 4보다 작아, 안 작죠? 그래서 두 개를 구했어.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k-3이 이제 두 번째 여기야. 아, 1일 수도 있지 않느냐, 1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럼 k는 4가 나왔어. 여러분들 4가 나왔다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확인 작업 들어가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k가 4가 나왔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다시 써볼게. 얘는 그러면 f의 얼마? 4x 빼기 3 이렇게 됐었는데 이렇게 됐죠. 그러면 1에서의 우극한 여기다 넣어보세요. 1 플러스 여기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이렇게 계산하면 4지. 4 빼기 3이니까 얼마? 1에서의 우극한이네. 1에서의 우극한 아까 전에 구해놨네. 1에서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6이네. 이제 좌극한 한번 구해보세요. 좌극한이면 1에서의 좌극한이에요. 그럼 여기 넣어보세요. 오, 4 빼기 무한소 빼기 3이죠. 이렇게 하면 얼마? 1이죠. 1에서의 좌극한이네. 1에서 좌극한 이쪽이죠. 6이네. 오, 얘는 그러면 직접 계산해 보니까 마이너스 6 곱하기 6니까 얼마? 36. 6 곱하기 6도 36. 같은 같아. 극한값 존재 안 존재? 존재하죠. 그래서 4도 구한 거야. 자, 이번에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 왜냐면 이쪽은 무조건 정해졌어요. 여러분들 얘가 이 값인데 뭐 값에 따라서 왔다 갔다 K 값에 따라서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야. 이제 세 번째 이쪽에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K 빼기 3이 뭐보다 큰 경우 1보다 큰 경우야. 그럼 1보다 큰 경우에는 얘는 어차피 정했어 안 정해? 정했죠. 값이 틀려. 그죠? 그러면 이쪽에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 0이 나와야 되겠죠. 걔 안 개야? 0이 나와야지 0, 0으로 서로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누가 0 나오게 만드는 이 값이 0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0 나오게 만드는 애는 누구밖에 없어. 여기 보세요. 7밖에 없잖아. 여기 7. 그죠? 그러니까 요 k- 누가 k-3이 7이야지만이 0 나오겠지. 그래서 k는 뭐다? 10이야. K는 뭐다? 10이야. 10은 얘는 k는 뭐보다 크다? 4보다 크다. 만족해야 하네. 만족하죠. 그래서 6개를 찾은 거야. 아, 4개를 찾았네. 4개. 이렇게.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다? 1, 2, 4, 10. 합이니까 얼마다? 17이다. 이렇게 구하면 끝이죠.